더운 여름, 시원한 바다가 떠오르는 계절이죠. 특히 울산은 아름다운 해안 풍경을 감상하며 서핑하기 좋은 곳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럴 때 울산의 무용수들이 서퍼로 변신해 주목을 끌었습니다. 바로 시립무용단이 지난 이십팔 일 공연 서퍼 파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에서 열연했는데요. 감각적이면서 신선한 연출을 보였습니다. 어떤 공연일까요?
각자의 삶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무용수분들한테 제가 첫 번째로 요구했었던 본인의 삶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 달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도가 은유하고 있는 것들이 각자의 뭐 어떤 벽, 어쩌면 꿈, 극복해야 되는 대상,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한 분 한 분의 연기하고 있는 서퍼가 곧 자기 자신의 삶, 자기 자신의 인생을 연기하게 된다라는 연출과 안무가 되겠습니다.
이번 공연에 참여한 무용수들은 모두 새로운 이름을 하나씩 만들었는데요. 서핑과 관련된 이름입니다. 활기 넘치고 자신감에 차 있는 서퍼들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인데요. 꿈의 해변에서 최고의 파도를 기다리는 서퍼들. 그들의 이야기에서 우리네 삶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특히 관심 있게 살펴보면 좋은 장면이 있습니다.
저는 마칼이라는 서퍼의 명칭을 가지고 있고 그 마칼은 북서풍에서 불어오는 파도를 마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북서풍의 멋있는 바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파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장면은 프롤로그인데 이렇게 보셨을 때는 어, 이렇게 되게 정적해 보이고 명상하는 그런 장면처럼 보여질 수도 있지만 하나의 무용수들이 모두 자신 앞에 있는 그런 거울을 자기의 모습과 대변하는 거울의 모습을 보며 그 동작, 그 씬에 임하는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해 수준 높은 정기 공연과 다양한 레퍼토리로 주목받고 있는 울산 시립무용단. 우리에게 꿈을 잃지 말고 나아가라는 용기를 전해주는데요. 진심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어, 나도 저런 꿈이 있었는데, 어, 어, 나도 이렇게 힘들고 그렇지만 뭐 아프고 하긴 하지만 그 파도 위에 올라서는 그 찰나의 순간 있잖아요. 그, 근데 그 파도를 기다리는 시간, 그다음에 올라섰다가 쓰러지는 시간, 넘어지는 시간, 다시 파도를 관찰하는 시간이 더 길거든요. 우리네 삶과 닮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감동을 받고 또 희망과 꿈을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세계적인 밴드 잠비나이와 함께 준비했던 공연인데요. 삶의 희로애락을 몸짓으로 표현하고 활기 넘치는 에너지로 춤판을 펼쳤던 울산 시립무용단. 그들은 공연 서퍼 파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통해 지친 일상 속 힘들었던 시민들의 마음에 응원과 위로를 선물했습니다.